답답한 속을 팍팍 풀어드리는 찾아가는 속풀이 힐링 카페 전보로 가실래요? 선생님 네 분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나오세요. 아유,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네. 네. 아, 오늘 정말 네 분이 다 여성분이십니다. 정말 딱 봐서는 너무 예쁘시고 한복 입은 걸그룹 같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예. 좀 약간 좀 이렇게 걸그룹처럼 한번 이렇게 한번 서보실래요? 포즈. 하나, 둘, 셋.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아, 네, 네, 재밌습니다. 네. 자, 한 번씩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원도에서 온 이영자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손님들과의 합이 맞아야 점괘가 잘 나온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 정말인가요? 이게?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저는 주로 이제 영으로만 이제 보는 제자기 때문에 손님하고 합의가 안 맞으면 점괘가 잘 안 나와요.
그러면 안 맞았을 때는 안 나온다고 이렇게 그냥 보낸 적도 있으시군요.
저를 필요해서 또 오신 손님이기 때문에 이제 될 수 있으면 노력해서 이제 봐주려고 이제 그냥 보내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런 얘기 있습니다. 이제 중도 자기 머리 못 깎는다고 이제 무속인들은 자기 미래를 못 본다. 요거 맞는지 좀, 네, 얘기해 주세요. 보십니까, 미래를? 자기의 미래. 우리 이영자 선생님은 혹시 미래를, 자기 미래 보이십니까? 어떠세요?
저는 뭐 이렇게 평상시에 있을 적에는 몰랐는데 부부가 양의 부부가 다 무속인이다 보니까 꿈으로 많이 내려봤고요.
아, 꿈으로.
꿈으로. 예. 꿈으로 뭐 집에 무슨 일이 있거나 또 뭐 시끄러운 일이 있을 것 같으면 한 3일 전에 꿈으로 예, 알려주는데 이제 인간이다 보니까 제가 무속인이기 전에 인간이다 보니까 그걸 안 지키면 꼭 안 좋은 일이 있고 금전의 손재가 있고 시끄러운 일이 있고.
어김없이 오셔서. 아.
이제 금년에 후년에는 조금 문서가 이동이 있어야 돼.
네.
그러니까는 내 것이 흔 거는 나가고 새 것이 무엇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동수, 변동, 직장의 변동이냐 아니면은 사업의 변동이냐 아니면은 나의 집에서 이제 흔 집에서 새 집으로 이사를 가느냐, 올해 조금 이동수가 있고 금년 해운년에는 대운이 들어왔어요. 다 53살로 5월하고 20일로 나는 우리 금화부인. 우리 이모야는 원래 일부 종사가 조금 힘이 들고 이부 종사하라는 사주인데 조금 남편하고 조금 이별일 수가 있지 않았나 이러네요. 좀 그런 일이 없었나요?
네, 지금은 혼자예요.
그치?
<laughs> 네.
예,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찢어졌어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볼 적에는 혼자라도 이렇게 올해 금년에 이렇게 연인이 생기던가 새로운 사람이 생기면 조금 있잖아. 배우자가 삼각관계가 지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 그러네요. 또 물어봐요.
지금 이제 우리 딸이 결혼을 했거든요, 작년에. 그래서 지금 이제 데릴 사이처럼 이제 데리고 사는데 출가를 시켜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제 제가 혼자니까 이렇게 같이 계속 살아야 되는 건지.
같이 살아야 돼.
음,
알았지? 합의가 잘 들어.
음, 음,
사이가 장모하고도 뱀 띄고 용 띄니까 합의가 잘 들어요.
음,
뱀이 크게 돼가지고 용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합의가 잘 들어.
음,
또 뱀 띈데 딸내미가 저기 양 띄어.
음,
괜찮아. 내놓으면 안 돼.
음.
엄마 눈물 나와. 알았지? 가드를 내놓으면 눈물 나와. 알았지? 응.
이제 얘네들이 이제 그 연애 시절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찾아가서 본 게 아니고 이렇게 뭐 대학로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뭐 작명 뭐 이렇게 풀이해 주시는 그 선생님한테 한번 봤나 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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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둘이 결혼하면 안 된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대요.
용띠하고 양띠잖아.
양띠, 네네.
용띠하고 양 괜찮아요.
음,
그런 소리 전혀 듣지 마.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면 안 돼.
음,
그래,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만 얘네 부부는 살이 낀 거는 없어요.
어,
괜찮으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가정에 화목하게 3년 동안은 근심이 없으니까 잘 해가지고 살아.
네.
애기도 잘하면 아들이 난다 소리가 나와. 어?
음, 음,
득남한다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알았지?
알겠습니다.
응, 괜찮아.
<laughs> 네.
원래 엄마가 외로운 팔자라서 어쩔 수 없어.
네.
속풀이 힐링 카페 전보로 가실래요? 아까 우리 정말 고민이 많았던 우리 그 시민 여러분들이 이제 점사를 봤는데, 제가 아까 보니까 어떤 분은 막 정말 진지하게 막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막 웃으면서 장난치면서 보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뭐 때로는 혼나는 분도 있었는데, 어쨌든 뭐 지금 얼굴들은 환합니다. 어쨌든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뭐 만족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우리? 네.
아, 너무너무 뭐 재밌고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원하는 그 고민거리 이제 물어봤을 텐데 어떻게 해결이 됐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해결을 해보려고요. <laughs>
아, 좋은 얘기 좀 많이 들으셨어요?
네, 네.
고민이 뭐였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네. 살짝 뭐 저만 뭐, 네.
아, 저는 좀 앞으로 삼각관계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아, 연인 관계.
<laughs> 네.
네. 삼각관계 된다고 합니까?
저 아직은 모르겠는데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아주 즐거워하시네요. 이게 어떨지. <laughs> 네. 더 많은 분들의 응원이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속풀이 힐링 카페 전보로 가실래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토속, 민속, 무속을 보여주니까 또 더더욱 신이 났고요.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또 여러 이렇게 PD 선생님들도 고맙고 감사하고 좋은 추억에 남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긴장했는데 갈수록 너무 좋고 기분이 좋아지고 막 으쓱으쓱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 있을 때 다 속 시원하게 속풀이할 수 있을 정도로 아마 이 프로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